야, 너 어딨냐?
<laughs>
너 어디 숨어있지 또?
극단적 선택입니다.
극단적 선택했어?
예.
어딨어? 어, 언제, 언제 돌아와? 야!
<laughs>
극단적 선택이라며.
<laughs> 이게 또 이렇게 아 걸렸다 씨. 에이잉. 안돼. 안돼. 살려줘. 아.
<laughs>
이제 못 잡쥬?
너 한 번 걸리면 잡혀. 아씨, 내가 걸렸어.
이 김으리. <laughs> 오.
<laughs>
어림도 없지. 어림도 없지. 어림도 없다. 아. 오씨 숨어 있었어. 아! 으아! 이런 영리한 인간 같은 이놈.
아, 돼지가 자꾸 느리게 밀어.
<laughs> 이래서 컨트롤 키를 눌러야 됩니다.
나 컨트롤 하고 있다고.
어라? 에, 그러면 조아모모님 컨트롤이 이상한 거죠?
예?
크크, punchline 지렸다.
<laughs> 노잼, 우, 우, 노잼, 우.
<laughs> 아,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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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극단적 결심.
개새끼야!
어디까지 따라오는 거야? 지옥 끝까지 따라와서 죽이네.
아, 아, 말
<laughs> 아이씨 안 때려져.
내가 밀려날 것 같아? 내가 밀려날 것 같아?
으아. 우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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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오.
어, 자꾸 입으로 소리 내냐고.
<laughs> 헤, 에, 안 맞, 아, 맞, 맞, 아. 아야야야.
죽어!
<laughs> 아이. 아야야야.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? 내가 뭘 잘못했는데?
너가, 너가 먼저 괴롭혔잖아!
어, 내가 먼저 했나?
응,
확실한가요?
몰라.
<laughs> 거봐, 확실하지도 않잖아.
기억 안 나.
이지매. 이지매. 스스메.
스즈메.
신조 싸사게요.
<laughs> 따! 으짜.
<laughs> 왜 쪼는데?
예?
<laughs> 왜 쪼냐고.
아니 왜 쫓아오는데요 그럼?
안 죽이잖아, 뭐.
<laughs> 어.
네, 저 마크 위주로 방송합니다.
음. 그쵸, 그쵸.
맞습니다, 맞습니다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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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으, 으, 이. 웃어, 웃어, 웃어잉. 오이씨. 너 바보야?
아, 나 뒷모습 왜 이렇게 쥐 같냐, 진짜? 흰쥐 같아, 흰쥐.
Hello, 미스터 My 미스터 Day. <laughs>
야!
<laughs> 어, 죽겠다. 죽겠다.
무하하하, 내가 왕이 될 상이로다.
그러세요. <laughs> 웃어, 웃어, 웃어잉.
이런 싹바가지 없는 녀석을 봤나.
오오오오. 온다, 온다. 흰쥐, 흰 아, 흰 실험쥐.
흰쥐, 흰쥐 아닙니다.
흰쥐 아니었나요?
<clears throat> 네.
음.
앨리스, 앨리스가 수트 벗은 거.
아, 앨리스.
응.
깨시.
야, 여기 아니었냐? 근데 이거 그새 뗐어?
<laughs>
<laughs> 웃는 거 봐. 진짜 사악해.
<laughs>
어디 갔어? 야, 떼지 말라고!
알았어, 알았어. 와, 이제 달릴 수가 없어.
배고파서?
<laughs> 그럴 땐 죽어야지. 실제로 더 배고프다.
<clears throat>
피자 먹어야지.
어, 어디 가셨지? 어, 조아무무님.
야,
오늘, 오늘 어디까지 하실 건가요?
다.
오늘 엔더 드래곤 볼 건가요?
응.
<laughs>
근데 이거 혹시 모르지? 여기 서버에, 서버 해놓으신 게 이거 가면은 그냥 바로 엔딩 나올 수도 있잖아.
제 생각에는 무조건 엔더 드래곤까지 잡아야 끝날 것 같습니다.
그래?
왜- 안 그럼 그렇지 않고서야 netherite 주괴를 그렇게 막 뿌려줄 리가 없어.
응. 근데 사실 우리가 마린이어서 그렇지 그 드래곤 잡기 쉽지 않나? netherite 없어도 되지 않아?
뭔가 인챈트 잘 돼 있는 활만 있기만 해도 잡을 수 있긴 하죠.
그치?
예, 근데 인벤 세이브가 되지 않는다는 점.
그것도 그렇지. 아, 아, 나 왜 안 껴지나 했네.
그 점이 아주 무서운 것. 배고파요?
음.
한, 한 극단적 선택하고 오세요. <laughs>
극단적 선택!
<laughs> 슬프다. <clears throat> 배달 언제 오는 거야?
한 오백 년 걸리겠지.
그렇긴 하죠. 배달 현황.
다빈이 다 먹으면 너 배달 오겠다.
여덟 시쯤 도착 예정이라고 하네요.
그럼 다빈이랑 또 이, 이러고 있어야겠다. 다빈이!
음.
이러면서.
어차피 전 서버 열어놓기만 하면 되니까.
응.
제 청취, 아니, 제 시청자들은 이제 지루해 죽겠지. 자, 우리 조아무무님 방송 들어가서 <laughs> 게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. 뭐라고?
에이, 돌아왔냐? 너 이슈 아니야? 뭐야? 이슈인 와중에 움직이는 건가? 에이치케이!
이야, 이 이슈를 틈타서 나를 죽이라고 하다.
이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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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슈,
진짜 쉽지 않다.
이슈. 어디 가죠? 어, 아니야! 안 돼! 발가락! 아!
발가락이래. 어림도.
다음에,
다음에 이마 다음에.
다음에 이마 다음에요.
<clears throat> <laughs>
너 왜 이렇게 안 보이냐?
<laughs> 어, 검정색이라서.
진심. 아, 아, 이렇게 있었던 거였구나. 레전드야, 내가 하면.
<laughs>
<laughs> 네, 나 진짜 잘 안 보여. 이렇게. 너 되게 바, 벼, 뭐야, 배경색이랑도 그래. 하늘, 하늘, 여기.
그래요?
밤 하늘 색이랑 너 머리 봐봐. 아니, F 해가지고. 이렇게 봐.
그런가?
이렇게 똑같잖아. 딱 거기, 여기 라인. 잔디 두 번째, F 했을 때 잔디 두 번째 라인. 돼지 쉑.
저는 밝기가 백이어 가지고.
어? 나 밝기 백 아닌가?
어, 확인 한번 해보시죠.
밝기 백인데?
엥? 조아무무님 시력이 조금 안 좋았던 걸로.
아! 시력 이슈.
<clears throat>